영상을 보기 전 잠깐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만 해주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백번사입니다. 자, 오늘은 더 어메이징 서커스 고퀄리티 랜덤 키링이 나와 버렸기 때문에 오늘은 요 제품에 등장하는 여덟 종의 랜덤 키링 전부 저격해서 뽑아보도록 할 거고요. 아, 그럼 잠깐, 제가 또 이번 영상에서 중복 랜덤 키링 나노 이벤트도 하도록 할 거니까요. 이번 영상 처음부터 끝까지 재밌게 봐주시고 나노 이벤트도 참여하시면 좋을 것 같다는 거 알아가주시면서 그럼 바로 여기서 보시죠. 한 박스에 이십사 팩이 들어있는 것 같은데, 그럼 상자 벗겨주시고 팩만 이어서 쭉쭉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첫 번째 팩, 어떤 애가 나올지. 오! 오! 카드도 나오네? 카드 잭스, 케인. <laughs> 케인 근데 왜 눈알이 안 보여? 동공이 안 보이는데? 그리고 쭈블, 라가사 피규어. 아, 근데 이게 가장 그래도 고퀄리티더라고. 이게 키링 종류가 많은데 여기서 나온 키링이 가장 고퀄리티인데 여러분들 딴 데서 사지 마세요. 와우. 이거 쓰겠는데? 아, 쓰진 않네. 쓰진 않는 그냥 키링이라는 거. 라가사. 의외로 컬러가 다 들어가 있죠? 근데 여기 뭐야? 상의는 컬러가 하의랑 따로따로인데? 둘이 같아야 되는 거 아니야? 왜 여길 보라 색깔로 칠했지? 어이가 없네. 눈알 단추 눈알 똑같고. 어, 그래 이 정도면 quality so so입니다. 특히 머리카락 퀄리티. 라가사 나왔고 버려. 이어서 다음 두 번째 팩, 제발 중복만 뜨지 마라! 아. 자, 이어서 오, 카드 이렇게 뒷면이 또 있었네. 이번에는 아, 쭈블,
잭스.
그리고 카우프모. 호호. 이어서 와, 폼니. 얘가 가장 고퀄리티더라고요. 이게 다른 데서 나온 키링에서는 이 머리카락 색깔도 막 이상해. 머리카락 색깔 그냥 이 색깔이거든요. 살 색깔 다 검은 색깔로 칠해져 있습니다. 오, 이렇게 팔, 양팔, 어, 신발까지. 와, 와, 이렇게까지 컬러 칠해주기 힘들 텐데. 야, 은근 디테일이 살아있죠? 근데 아쉬운 점은 이거. 이 단추가 이렇게 말도 안 돼 컸었나요, 여러분들? 뭐야 이거? 가운데 이런 단추가 있었다고? 뭐지? 자, 와, 벌써부터 주인공. 이어서 바로 세 번째. 슉! 어, 라가사 피규어. 아니, 카드. 그리고 카우프모. 그리고 폼니. 피규어는 오, 킹어. 아니, 가장 고퀄리티인데 이거 누가 칠한 거야? 이게 피규어마다 칠해진 퀄리티가 좀 다를 것 같기도 하고. 와, 가장 리얼 고퀄이다. 킹어 좋아하시는 분들한테는 가장 만족스러운 피규어일 것 같은데요? 피규어 키링? 야, 눈알까지 제대로, 지대로구만. 바로 킹어까지. 카드랑 비교하고 싶었는데 이어서 네 번째 카드가 아직 안 나왔습니다. 카드 먼저 뽑자. 이번엔 폼니, 카프모, 킹어. 아, 비교해보자. 말하니까 바로 나오네? 근데 눈알이, 아, 이 색이 맞는 것 같아. 이 초록색 뭐가 맞죠, 여러분들? 둘 다 짝퉁이라서 뭘 믿을 수가 없네. 어? 뭐가 맞아요? 이거 둘 다 눈알 색깔 아닌 거 아니야? 버려 그냥. 이번에도 킹어네 이거. 아이, 중복. 에이.
그럼 이어서 또 뭐가 나올지 쭉쭉 까 쭉쭉 까 그냥. 잠깐만, 카드 먼저. 카드는 얘네들 다 본 애들이죠. 이미 뒤집어져 있고 버려. 피규어 또 라가사. 아이, 중복 이제 슬슬 뜨기 시작하는구만. 어? 아, 이거 아닌데 이거. 이번 좀 근데 느낌이 달라. 묵직한 느낌이 달라. 오! 라가사 카드 이랬네. 요거 이거 키링 그대로 찍어서 카드로 뽑은 거 아니야? 뭐야 이거. 자, 피규어는 아이! 아니 설마 설마 잭스나 이런 애들 안 나오는 거 아니야? 잠깐만, 이거 느낌 안 좋은데. 느낌 쎄한데? 잭스 카드 가장 먼저 주벌 킹어. 잠깐만, 느낌 쎄해. 아니 느낌 쎄해. 지금 삼 연속 중복. 잠깐만, 한 박스를 사도 안 나오는 건 선 넘는데 이거? 오! 이어서 갱글이었나요? 이름이? 잘 기억이 안 나는데, 와, 갱글 피규어 의외로 만들기 힘든데 잘 만들었습니다. 그래도 이 정도면은 가운데 비어있는 걸 좀 채우긴 했지만 이 정도면 그래도 현실 타협 잘했다. 아, 뒤에 이렇게 연결한 거네. 요것만 이렇게 돌려서 뗄 수도 있거든요, 여러분들. 요것만 이렇게 빙글빙글빙글빙글 돌려서 떼면은 이건 그냥 피규어야, 피규어. 이 피규어입니다잉. 하지만 쓰진 못해. 쓸 수는 없다는 거. 얘는 발이 너무 얇아. 이거 어떻게 해서 이게 말이 안 되지. 어쨌든 갱글까지, 우는 갱글, 웃는 갱글도 있으려나? 자, 카드는 뭐 아까 본 거. 이제 카드는 볼 필요 없을 것 같아요. 제발 중복만 뜨지 마라. 카드 혹시 안 본 게 있을 수도 있으니까. 갱, 오! 갱글 카드가 있었구나. 카드 좀 잘 만들었는데? 이어서 제발! 뭘까요? 잭스! 그래서 바로바로 또 나오기 시작합니다. 잭스 피규어가 가장 못 만들었는데? 이거 뭐야? 카드만치도 못해 이거 잭스! 여기도 칠해져 있고. 이게 뭐야, 뒤에는 또 없어 멜빵이. 뭡니까 이게? 앞에는 멜빵인데 뒤에는 멜빵이 없어. 뭐죠? 에? 가장 퀄리티가 똥이지 않나. 가장 똥. 아, 그럼 이어서 정리 좀 해줬고 이번엔 뭐가 나올지? 오! 카우푸모! 아까 중복 연속으로 나오다가 또 이제 중복 아닌 거 나오네. 야, 연속으로 중복 아님으로 나옵니다. 카우푸모. 카우푸모도 잠깐만, 카드 뭐가 더 쓰려나? 카드랑 비교, 오! 카드랑 비교를 해보면은 의외로 퀄리티 높죠, 여러분들. 아, 여기 뭐야 이거 도색 튀어나온 게 있긴 한데 요런 거는 칼로 긁어내면 되고 동작까지 똑같습니다. 안녕, 나 카우푸모야. 인사하고 있는 카우푸모의 모습. 발이 좀 뭔가 이상한 것 같은데 뒤에 여기 왜 이렇게 많이 나왔어? 카우푸모 단추까지 뭐 적당하구만. 예. 와, 마음에 듭니다. 그럼 이어서 이번에도 노중복 떠나 제발. 뭐가 나올지. 아, 라가사가 왜 이렇게 많아! <laughs> 라가사 지옥이다. 카드 뭐 다 봤잖아. 케인 카드 봤지? 다 봤어. 아니 너무 심해 중복. 카드 볼 필요 없고. 아, 킹어 보라색이 가장 많네?
보라보라 해. 잠깐 케인 나와야 되는데 이거 심각한데? 제발 케인. 어, 폼니는 좋아. 아니 근데 이거 뭐야? 다리 한쪽 이거 에러 났습니다. 에러 폼니, glitch 폼니입니다. 이거 말도. 와, 한 박스 사길 잘했다. 이게 양품이 있고 양품 아닌 게 있네. 이 위에 게 양품입니다. 그나마. 이거 뭐야? 깽그. 깽그는 뭐 다 양품이네. 어, 깽그. 아니 잠깐 케인 안 나오는 거야? 지금 안 나온 거 두 개 있지 않나? 잠깐만. 깽글. 아니 잠깐만. 한 박스 사도 다 안 나오는 거 진짜 이거 오바인데? 아 잠깐만. 아 진짜 이거 오바야. 아, 이거 가장 근데 무겁습니다. 이거 뭐야? 무슨 캐릭터야? 뭐죠? 와, 폼니가 가장 무겁구나. 폼니? 이건 또 왜 다리가 휘었어? 뭐야 이거? 아니 이거는 딱 정상인데 세울 수도 있어 심지어 이거. 어 잠깐만. 안 세워지나? 아, 안 세워지진 않지만 아 잘하면 세워질 것 같기도 한데? 와, 폼니 상태가 살벌하네. 자, 이어서 폼니 삼 연속인데 와, 깽글 그만. 아니 케인 없어? 와, 중복 심각 케인. 아 잠깐만, 케인 이렇게 안 나온다고? 와 역시. 와, 폼니는 근데 겁나 나. 폼니 이건 그래도 양품이다. 아니 나 지금 거의 다 깠는데? 잠깐만. 또 폼니? 폼니 몇 원속이야? 다 뭔가 좀 색깔 다릅니다. 그리고 잠깐만, 이어서 와, 킹어. 와, 마지막 한 개. 아니 한 개 더 남긴 했는데 제발 제발. 느낌이 폼니. 잠깐만. 어, 한 개 아까 뜯어놓은 게 있네. 잠깐만, 이거는 케인. 와, 뜯어놓은 거 이거 폼니인 줄 알고 그냥 버렸는데 케인이 뜨긴 떴었네요. 둘이 약간 묵직한 게 비슷하거든요? 근데 왜 아래를 보고 있어? 아, 케인 카드 주웠습니다. 똑같네, 카드까지. 이 피규어를 카드화했구나. 왜 딴 데를 보고 있어? 밑에를 보고 있어? 내려다보는 건가? 위에서 아래로? 케인. 근데 옷 색깔 뭐 잘 칠한 것 같기도 합니다. 하지만 오늘의 진짜 망한 이유, 얘가 안 나왔어. 참고로 주불 같은 경우는 피규어가 이렇게 생겼다는 거 상품 상세 페이지 짤로 갖고 왔고요. 와, 한 박스를 다 질러도 주불을 못 뽑았어. 이거 이거 뽑은 거 진짜 대박이다. 이거 두 개 못 뽑았을 수도 있다는 거. 하지만 그래도 그나마 나온 점은 가장 제가 좋아하는 폼니가 이렇게 많이 나왔다는 게 좋다는 거. 그럼 제가 아까 말했듯이 이번 영상의 댓글란에 나눔 이벤트 참여 링크 달아놓을 테니까 그 링크 접속하여서 본인이 당첨됐을 때 받을 주소 남겨주시면은 제가 오늘 이 네 개가 가장 많이 떴기 때문에 이 네 개의 중복 피규어를 총 네 개씩 각각 네 분께 나눔 이벤트 하도록 할 거니까요. 나눔 이벤트 많이 참여하시면 좋을 것 같다는 거 알아주시면서 그럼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 오늘까지 뿅!